からどうする？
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소드 아트 온라인 인테그럴 팩터 플레이해 볼게요. 몇 시간 후 셀른부르그 모처. 사정은 알았어. 얘기해줘서 고마워. 심바랄라 따라따라따.
悪かった。
미안, 내가 더 빨리 경계 정보를 알렸더라면 레핑코핀의 두목에 대해서는 조사했었는데. 아니요, 아르고씨 탓이 아니에요. 케이오비는 예정을 변경해 따라따라따의 각인 제거 방법을 찾는 특수팀을 편성하겠어요. 디케이비도 마찬가지다. 당초 예정된 공략은 진행하면서 옆길 퀘스트를 인해 전술로 조사하겠다. 디케이비와 케이오비의 방침은 이상입니다. 중소 길드 및 솔로 여러분은 각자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任せとけって。
당연한 거 아냐? 풍리마사는 각인 쪽에 집중하겠어.
ああ。
투핸디드 빌더즈도 마찬가지다. 이걸 조사하다 보면 메인 퀘스트 공략 정보도 나오겠지. 정보를 얻으면 신속히 대형 길드에 공유하겠다.
頑張るね。
우리도 달밤의 검은 고양이단도 각인을 조사할게요. 따라따라따를 반드시 구하고 싶으니까요.
ええ。
우리 솔로 플레이어도 각인을 조사할게. 심바랄라 말에 따르면 이미 보스 퀘스트 이야기는 나온 것 같으니까.
そうね。
그래, 그럼 각인 쪽에 집중해도 되겠지? 원래 각인은 보스 퀘스트의 일부인 것 같고 파헤치다 보면 메인 퀘스트와 합류할 수도 있으니까.
頑張ります。
따라따라따씨 삼십오 층에서 피나를 구해줬어요. 그러니 이번엔 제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고맙습니다.
ごめんなさい。
미안, 사실은 우리도 각인 조사에 집중해야 하는데.
ううん。
아니야, 우리보다 더 막중한 책임이 있는데 조금이나마 시간을 할애해주는 거로도 충분해. 고마워, 아스나. 만약 메인 퀘스트 공략이 늦어지면 중간층이나 저층 사람들이 불안해할 거야. 그런 일이 없도록 케이오비는 공략을 위해 존재하는 강한 길드여야지. 따라따라따.
うーん。
미안, 잠깐 괜찮아? 지금은 조금이라도 정보가 필요해. 하지만 중요한 단서는 각인밖에 없으니 지금은 이걸 자세하게 조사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야. 확인할 수 있는 건 목이지만 어쩌면 목이 아닌 곳에도 나타났을지도 몰라. 시간이 아까우니 빨리 옷을 벗어줘. 벗, 벗으라고요?
大
물론 여기서 말고 다른 방에서, 그리고 확인하는 건 동성인 나 혼자야. 삼 칸 옆 방이 비어 있었어. 자, 빨리 가자. <laughs> 부끄러워하지 마. 아스 낭자와는 달리 난 목욕탕에선 수영복을 안 입는 사람이거든. 게다가 아무리 남자들이 벽에 귀를 대고 있어도 이 방에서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릴 거야. 그렇지, 아스 낭자?
ええ。
네, 맞아요, 아르고씨. 점점점. 점점점. 이런 말 사실은 하고 싶지 않은데, 만약, 만약 각인을 지우는 방법을 못 찾아서 반드시 플로어 보스를 쓰러뜨려야만 하는 상황이 됐을 때는 마지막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마지막까지 따라따라따 옆에 있어줘. 만일의 경우에는 적어도 마지막까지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그걸 해줄 수 있는 건 너뿐이니까. 마지막까지 내가 옆에 있을게. 응. 우리는 괜찮으니까 따라따라따가 돌아오면 서둘러 방법을 찾으러 가. 나쁜 내핑코핑 때문에 어, 열받네요 진짜. <laughs> 자, 저쪽으로 가볼게요. 자, 물음표에 다 왔네요.
うーん。
좀처럼 찾을 수가 없네. 금방 찾을 거야.
心配いらないから。
괜찮아. 난 정말 괜찮아. 벌써 저녁이니까 오늘은 돌아갈까? 내일 또 찾아보면 틀림없이. 다음 날.
えっと。
퀘스트 수는 많이 있는데 역시 어려운 걸까? 따라따라따의 손을 잡는다. 심바랄라. 저기 조금 더 천천히 돌아보자. 뭔가 퀘스트를 발견할 수도 있고 기분 전환이 될지도 모르니까. 저길 봐. 저거 결혼식장 아닐까? 가보자.
すごいなあ。
대단해. 여기서 결혼식을 올릴 수 있으면 진짜 좋겠다. 하지만 비싸 보여. 접수처에 물어보자. 역시 엄청 비싸네. 뭐 구경만으로도 추억이 되었잖아. 다음에 식장 앞에서 사진 찍자. 다음에 기록 결정을 갖고 오자. 응, 다음에. 마을 안은 거의 다 찾았고 바다 쪽에도 가보자. 아직 발견하지 못한 것이 있을지도.
うーん。
퀘스트를 하나하나 다 조사하는 게 이렇게나 힘든 일이었구나. 아르고 씨는 역시 대단한 사람이야. 방법을 찾을 때까지 몇 번이고 찾을 거야.
ありがと
고마워, 심바랄라. 점점점. 왜 그렇게 바다를 쳐다봐?
う。ううん。
아, 응, 그냥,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 할게. 첫날 이 바다를 보고 예쁘다고 생각했었어. 그리고 나선 그럴 상황이 아니었잖아. 이 기회에 조금이라도 놀아보고 싶어서.
ごめんなさい。
나도 참 무슨 소리를 하는 거람. 모두가 나를 위해 노력해주고 있는데 당사자인 내가 놀고 싶다니. 이런 말 사실은 하고 싶지 않은데 만약 만약 각인을 지우는 방법을 못 찾아서 반드시 플로어 보스를 쓰러뜨려야만 하는 상황이 됐을 때는 마지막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마지막까지 따라따라따 옆에 있어줘. 만일의 경우에는 적어도 마지막까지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너뿐이니까. 놀자. 뭐? 괜찮아? 예쁜 바다가 눈앞에 있는데 놀아야지.
うん。
응. 저기 심바랄라, 잠깐 눈 감아봐. 됐어라고 할 때까지 보면 안 돼. 알았어. 됐어. 어때? 오, <laughs> 옷을 갈아입었네요. 너무 잘 어울려.
は、恥ず かしいわ。
아이 참, 고마워, 심바랄라. 똑같이 수영복으로 갈아입는다. 따라따라따에게 귓속말한다.
うん。
그래, 역시 이건 해야지. 하나, 둘, 바다다! <laughs> 바다다! 후후, 이제 뭘 하고 놀까?
わかった。
모래놀이. 응, 바다에 온 실감도 나고 좋을 것 같아. 뭘 만들래? <laughs> 어, 삼십분의 일 크기의 블루히트 골렘 디 인피니티. 엄청난 걸 만드는구나. 좋아, 심바랄라와 함께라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すごいなあ。
대단해. 정말로 만들었어. 파도가 치는 곳에서 멀기도 하고 기왕 만들었으니 이건 남겨두자.
ありがとう。
재미있었어. 고마워, 심바랄라. 앞으로 가는 층에도 바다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더욱 위쪽 층에서도 또 이렇게 둘이서 흑.
ごめんなさい。
미안, 괜찮아. 난 괜찮으니까. 아! 왜 그래?
えっと。
저 사람 엔피씨일까? 아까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새로운 엔피씨가 나타난 걸지도 몰라. 가보자. 퀘스트를 주는 사람일지도 모르잖아. 자, 이쪽 뒤쪽에 있나봐요. 오, 요 사람 상류 계급의 청년 엔피씨. 으으, 큰일이네.
えっと。
저기 무슨 일이세요? 조만간 결혼식을 올려야 하는데 약혼 반지를 잃어버렸거든요. 얼마 전에 약혼녀와 여기 놀러왔을 때 건네주려던 찰나에 사고가 나서 떨어뜨렸어요. 바로 주우려고 했지만 그보다 먼저 인어가 주워버린 거예요. 돌려달라고 부탁했는데 그냥 갖고 가버렸어요. 되찾으려고 해도 인어가 있는 곳은 파도 소리가 들리는 바위, 서 있기도 힘든 데다 마물도 있는 위험한 곳이에요. 아, 난 어떻게 해야? 심바랄라, 잠깐 이리 와봐.
うーん。
각인 관련 퀘스트는 아니었네. 하지만 받아도 되지 않을까 해서. 어떤 퀘스트가 단서가 될지 모르잖아. 뭔가에 집중하고 있으면 조금이라도 기분이 나아질지도 모르고. 이 퀘스트를 받자.
ありがとう。
고마워. 그럼 받아올게. 정말인가요? 감사합니다. 반지를 되찾으면 저에게 갖고 와주십시오. 받아왔어. 한때의 사랑, 평생의 사랑이래. 일단 파도 소리가 들리는 바위라는 곳으로 갈까? 있어. 저 인어 아닐까? 인간이 여기까지 오다니 별일이네. 아무래도 나에게 용건이 있는 것 같은데? 반지를 돌려줘. 싫어. 돌려받고 싶으면 날 쓰러뜨리고 뺏어가봐. 오, 진짜 인어가 있네요. <laughs>
これで終わりよ。行きます。
멀리서 때려야겠네요. 오.
大丈夫だ。まだ。行くぞ。
아, 회피가 안 눌러졌어요. <laughs> 오.
これでおしまいよ。
자, 에너지를 좀 채워야겠네요.
これで終わりよ。
行くぞ。
まずい、これ以上は。
오, 에너지. <laughs>
行きます。
자, 죽으면 안 되는데.
これで終わりよ。
<laughs> 하나도 못 피하고 있거든요.
これで終わりよ。
대시, 대시.
まずい、
아, 또 못 피했다. 안 돼. 이번에 피해야지. 오케이, 피해졌네요.
行きます。
생각보다 강력한 지금 인어거든요.
これで終わりよ。
공격, 공격.
はあ、
아, 헛발질.
行きます。
<laughs>
オッケー。
그래도 거의 다 팼어요.
これで終わりよ。これでおしまいよ。
오케이. 내가 졌어, 졌다고. 이제 좀 봐줘. 자, 반지 돌려줄게. 그러니까 목숨만은 살려줘.
うーん。
심바랄라 어떻게 할까? 따라따라따는 어떻게 하고 싶어?
えっと。
저기 있잖아. 용서해주자. 살고 싶어하는 사람을 죽이기는 싫어. 음, 무기를 집어넣는다. 미안해. 해변에서 애정 행각을 벌이는 게 눈에 거슬려서 장난친 것뿐이야. 이제 지긋지긋해. 앞으로 인간한테 장난 안 칠게. 자, 여기 반지. <laughs> 가버렸어. 일단 반지는 찾았으니까 우리도 돌아갈까? 기다리고 있었어요. 반지는 찾았나요?
気をつけて。
네, 여기 있어요. 이제 잃어버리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반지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하지만 그 반지는 이제 필요 없어졌어요. 여자친구는 제 가문과 재산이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에 대해선 깨끗하게 잊고 진정한 의미에서 저와 결혼하길 원하는 사람을 찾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그 반지는 드릴게요. 이렇게 말하긴 뭐하지만 아직 이름을 안 새겼거든요. 이미 장인에게 값을 지불해놨어요. 결혼식장 근처에 있는 세공사에게 반지를 보여주면 정성껏 당신 이름을 새겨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드릴게요. 결혼식장 예약표인데요. 이것도 이제 당분간은 필요 없어져서요. 좋아, 고맙게 받을게. 오, 가버렸네. 예쁜 반지를 받아서 잘됐다.
아이 참, 그냥 얌전히 받아.
あたしの腕前見せてやるわ。
마침 잘 됐어. 도와준 답례로 장비를 강화해 주려고 했는데 그 김에 그것도 가공해 줄게. 투명하니까 좋네. 다이아몬드 같고 액세서리에도 종류가 많지만 이건 반지로 만들 수밖에 없겠는걸?
は、恥ず かしいよ。
아니, 그게 아니. 싫은 건 아닌데. 아, 더 그러니까 그게. 에이, 또 이런다. 혹시 모르니까 형식적인 질문을 하겠는데 내가 이상한 오해라든가 하는 거 아니지? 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강한 캐릭터가 등장할 때 나는 소리 같잖아? 오, 오해 아니에요. 따라따라따 손 줘봐.
えっと。
어, 아, 응. 따라따라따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운다.
ありがと
심바랄라, 고마워. 영원히 언제까지나 소중하게 간직할게. 있지, 이렇게 된 거 셀렌부르크의 결혼식장에 가보자. 예약표도 받았잖아. 나도 그 생각 했었어. 응.
う。えっと。
있지, 심바랄라, 저기 있잖아. 에스에이오에서 결혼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거더라? 분명 창을 스크롤해서 어, Marriage라는 버튼을 누르면 될 거야.
なるほど。
그럼 여기서 체험만 하는 거면 바로 결혼한 사이가 되지는 않는 거네. 혹시 싫어?
ち、違うよ。
아니, 그 싫다는 게 아니라 신바랄라와 하는 게 싫다는 뜻이 아니고 그냥 마음의 준비랄까 뭐랄까? <laughs> 당황하며 말을 더듬는 모습을 싱글거리며 바라본다.
もう。
아이 참, 맨날 그렇게 놀리기만 하고. 아, 맞다. 이거. 이 반지 이제 이름도 새겼으니까 지금은 신바랄라가 갖고 있어. 심바랄라 오래 기다렸지? 우와. 웨딩드레스를 입었네요. <laughs> 예뻐, 따라따라따.
<laughs>
신바랄라가 함께 골라줘서 너무 기뻤어.
ありがと
상대 역할을 해줘서 고마워. 부탁할 사람이 신바랄라여서 정말 다행이야. 당연히 해야지.
う。よろしくね。
고마워. 잘 부탁해, 심바랄라. 따라따라따의 손을 잡고 교회에 들어간다.
심바랄라, 당신은 따라따라따를 평생의 반려자로 맞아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변치 않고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따라따라따. 당신은 심바랄라를 평생의 반려자로 맞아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변치 않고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따라따라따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운다. 고마워, 함께 해줘서. 이런 결혼식을 동경했었거든. 정말 즐거웠어, 정말로. 심바랄라와 함께해서. 하지만, 하지만 현실 세계에서도 하고 싶었어. 정말 소중한 사람과. 그래도 동경하던 결혼식을 해봤으니 괜찮아. 봐봐, 이렇게나 멋진 교회는 현실 세계라면 해외에나 가야 있을 거 아냐? 게다가 이렇게 예쁘고 화려한 드레스는 일본이 아니라 해외에도 흔치 않을 거야. 현실에서 한다면 굉장히 돈도 많이 들 거야. 그런데 여기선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으니 브이알은 정말 대단해. 이런 기술의 진보라면 대환영이야. 따라따라따에 맞춰 밝게 행동한다.
えっと。うん。
있잖아. 그러고 보니 저 구역엔 아직 안 갔지? 플레이어 홈만 있는 구역이니까. 응, 퀘스트를 주는 사람이 없으니 신경 안 썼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가보자. 아무런 단서가 없을 거라고 단정할 수는 없으니까. 가보자. 플레이어 홈만 해도 비싼데 셀른부르크는 역시 비싸구나. 그냥 봐도 고급 주택가라는 느낌이야. 심바랄라, 저 집 좀 봐. 너무 멋지다. 좋겠다. 하지만 저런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느낌표. 저걸 봐. 따라따라따. 이 플레이어 홈 엄청 싸. 정말이네. 봐봐. 옆집도 그래. 그런데 왜? 아, 이거 임대 별장이야. 이 가격은 임대료인가 봐. 하지만 한 달에 이 가격이면 싸긴 싸다.
사실 지금 다 같이 길드하우스를 사자는 이야기가 나와서 그래서 케이타는 가격 협상과 견학이 아니라 집 보러 갔고 테츠오와 사사마루, 덕커는 다른 층에 가구 재료를 찾으러 갔어.
すごいなあ。
우와, 멋지다. 부럽다. 길드하우스라니. 심바랄라, 넌 어떤 집이 좋아? 따라따라따와 둘이 살 수 있는 집. 뭐, 아, 응, 그, 그렇지. 우, 우리는 콤비니까. 게다가 선동 피케이도 있으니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그 함께 사는 것이 더 안전하고 편리할 거야. 그래, 공략하기 편리하잖아. 응, 안전과 편의를 위해서인데 뭐 어때? <laughs> 왜 그래, 따라따라따. 아, <laughs> 왜 그렇게 입을 벌리고 있어? 아무것도 아니거든. 좋은 기회니까 빌리자.
やったね。
응. 퀘스트 클리어. 헤어지기 전까지 하고 싶은 것. <laughs> 너무 예쁜 그런 퀘스트였네요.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